얘가 켜지면서 이제 조금 이따 보면 여기 이제 이게 에어 커튼이거든.
네네.
얘가 에어 커튼 양쪽에 있는 거 에어 커튼. 요게 이제 켜져 같이. 잘 봐. 이게 켜지지.
네.
그럼 얘가 켜지면 메인 모뎀에서 얘가 이제 요리를 하는구나. 요리 모드로 변경돼 가지고 전열교환기가 켜지는 거야 같이 동시에. 음식만 하면 자동으로 이제 이게 켜진다.
너무 좋은데요?
환기를 만약에 창으로 시킨다 그러면은 음식을 하고 나서 한 빨라야 30분이야.
전열교환하게 되면 좀 시간이 많이 단축되나요?
한 5분이면 거의 돼요.
삼촌 안녕하세요.
아, 어서 와.
오늘은 실내 환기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이제 카메라를 켰거든요. 근데 여기 사무실 아니라 또 다른 배경인데 여기는 또 어디예요?
아니, 내가 얼마 전에 BLDC 후드 좀 찾다가 되게 재미난 걸 봐가지고 경동나비엔에서 나온 BLDC 후드인데 에어 커튼이 달린 거야.
에어커튼이 혹시 어떤?
사무실이나 아니면 커피숍 이런 데 가다 보면은 문 열고 들어가면 바람 막 나오지 않아?
벌레 들어오지 말라고
벌레하고 이제 그런 거 차단하기 위해서 바람이 나오잖아. 그게 에어 커튼이야. 왜냐면 실외 공기하고 실내 공기가 아무래도 자주 드나드는 사무실 같은 경우에는 열이 금방금방 빠져나가 버리잖아.
자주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에어로 이제 커튼을 만든 거지. 그래서 얘도 지금 양쪽에 에어 커튼 나오는 구멍이 있는데 이쪽으로 해서 이제 커튼이 쳐지는 거야, 이렇게.
후드에도 그걸 적용한 거예요?
그렇지, 그거를 이제 적용을 했더라고요.
그럼 그 에어커튼 하게 되면은 요리할 때 그 냄새가 바깥으로 안 퍼지게 하는 역할을 하는 거네요?
그치, 우리가 이제 그때 31번 얘기했잖아. 이 후드가 일반적인 70%, 진짜 뭐 좋은 건 한 80% 정도? 뭐 수치상으로 정확하진 않지만 그 정도로 이제 흡입을 하고 나머지는 다 공기 중으로 빠져나가거든. 내부의 실내 냄새가 배는 거야. 근데 얘 같은 경우에 이제 에어 커튼이 나오니까 아무래도 냄새가 덜 나가겠지, 확실하게. 흡입 자체에서는 일반 후드보다는 월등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지.
그러면 그 남은 그 뭐 20% 30% 되는 걔네들은 공기가 남아있는데 그걸 어떻게 해결해야 돼요? 그럴 때는?
이제 일반적인 거는 그거지. 이제 환기할 수 있는 방법은 창을 열거나, 그건 또 단점이 이제 미세먼지가 들어오고, 오늘같이 이렇게 일교차가 심한 날 같은 경우에는 실내 온도를 에어컨을 켰을 때 열 효율을 이제 떨어뜨리는 그런 효과가 있다 보니까 좋지가 않지.
장마철에 또 비 오고 하니까.
습하기도 하고 겨울엔 또 추워지니까 <laughs> 좋지가 않지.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전열교환기라는 걸 달긴 하는 거고, 두 번째로는 이제 공기청정기, 실내 공기를 그냥 깨끗하게 필터로 바꿔주는 그런 걸 뭐 틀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는 이제 조금 더 흡입력을 높이려고 하면은 필터를 자주 청소해주는 방법밖에 없지. 근데 어쨌거나 이런 것들도 시간이 되게 오래 걸려. 환기를 만약에 창으로 시킨다 그러면은 음식을 하고 나서 한 빨라야 30분이야.
계속 열어놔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공기라는 게 이쪽하고 이쪽 창을 만약에 마창을 열어놨다. 그럼 공기가 여기서 이렇게 가는 게 아니야. 공기가 와서 한번 와류를 한번 하고 나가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한 번에 이렇게 공기가 다 빠져나가서 완전 그 흡입기로 이렇게 다 빨아들인 역할이 아니라 공기가 돌고 돌거든. 그러니까 완벽하게 냄새가 없애려고 하면 시간이 그만큼 걸리는 거야. 그래서 이제 환기를 하는 의미가 그게 크게 없다. 그래서 이제 전열교환기를 다는 거지.
전열교환하게 되면 좀 시간이 많이 단축되나요?
한 5분이면 거의 돼. 왜냐면 요리를 하게 되면 뜨거운 공기가 위로 올라가잖아. 그러니까 위로 올라가니까 이제 흡기하고 배기가 같이 동시에 밀어주고 당겨주게 되면은 기존 그 공기의 흐름이 바로 없어져 버리니까 상당히 빠르지.
그러면 위에서 그냥 바로 쓱 하니까 창문 여는 것보다 훨씬 더 낫네요, 그러면.
장점이 많지. 열 손실을 없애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에너지 효율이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지.
그럼 그 전열교환기는 어떤 방식으로 되는 건지 한번 직접 보일 수 있어요?
여기 있는 데로 와봐봐. 여기도 보면은 지금 그림으로 돼 있잖아. 그럼 실외, 실내 써 있고 실외에 있는 그 더러운 공기를 쭉 들어와서 필터로 걸러주는 거야. 그리고 나서 들어오는데 지금처럼 온도차가 있으면 가운데 열교환 소자가 열을 바꿔줘서 실내의 동일한 온도로 깨끗한 공기를 공급해준다, 이런 개념이거든. 간단하게 말을 해서. 그리고 실내에 있는 더러운 공기는 바로 빠져서 밖으로 보내준다, 이런 개념. 그래서 여기 보면 필터가 쭉 있잖아.
엄청 많네요, 필터가.
나도 지금 처음 봤거든, 필터를. <laughs> 맨날 그림으로 보다가 실제 봤는데 이렇게 필터가 지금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 6개나 있네, 6개나.
저는 한 개만 들어가는 건 줄 알았는데 이게 엄청 많이 들어가네요.
네, 2번 필터는 3종 중 필요에 따라 선택을 하는 거니까 실질적으로 다 들어가는 건 아닌 것 같고 필터가 4개 들어가는 거네, 4개. 그러니까 저 정도만 돼도 지금 보니까 탈취 필터하고 초미세 집진 필터까지 있는 거 보니까 깨끗한 공기를 계속 공급을 받을 수 있다. 그리고 이런 거는 이제 예전에는 설치를 했다가 필터 바꾸는 게 되게 좀 어려웠어. 막 나사로 막 풀고 막 이랬었는데 요즘엔 다 원터치로 뚜껑만 열면 누구나 쉽게 갈 수가 있는 거야. 그 자동차 에어컨 필터처럼 쑥쑥 집어넣어 버리면 끝나는 거거든. 근데 그것도 힘들다고 하면은 본사에다가 아마 앱으로 요청하면 될 거야, 이거. 그러면 와서 이제 기사분이 서비스 해주는 걸로 알고 있거든. 홈 케어 서비스가 아마 있을 거고, 그런 거 하면 되니까. 보통 요즘에 공사할 때 우리가 에어컨 공사하잖아, 시스템 에어컨. 거의 100% 들어간다고 보면 돼. 그리고 이제 요즘에 소비자분들도 원체 공부를 많이 하셔가지고 공기 환기 시스템에 대해서 되게 이슈가 많아. 다들 알고 계셔. 내가 얘기를 안 해도 거의 전열교환기 설치해달라 이렇게 많이 하시지.
그 전에 삼촌이 백조신 그 쇼룸에서 BLDC 모터에 대한 장점을 얘기했었잖아요. 그 AC 모터? 제가 찾아봤는데 AC 모터도 있던데 그 둘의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 수 있나요?
그러니까 뭐 둘 다 좋긴 좋은데 AC 모터는 어쨌거나 옛날에 우리 왜 선풍기 1단, 2단, 3단까지만 있는 거 있잖아. 회전만 되고 그 옛날 선풍기 그게 이제 AC 모터거든. 장점은 저렴해, 튼튼해, 잔고장이 없으니까 다 좋긴 좋은데 여러 기능들을 추가할 수가 없어. 근데 이제 DC 모터는 여러 가지 어떤 전력상으로도 이제 손실이 별로 없고 에너지가 더 효율적이거든. DC다 보니까. BLDC라는 게 브러시리스라는 건데 브러쉬라는 그 부속이 없어가지고 걔가 있으면 걔가 이제 조금 내구성이 약해. 그래서 걔를 없애고 이제 DC 모터를 만드는 거라서 그 모터가 장점이 우선 좀 고가긴 한데 에너지 효율이 되게 좋은 거지. 그리고 이제 풍량도 1단부터 뭐 20단 만들기 나름이겠지만 미세하게 조절을 할 수가 있는 거고 전기의 양을 이제 조절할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여기 이제 타이머도 넣을 수가 있고 그리고 뭐 라이트도 넣을 수가 있고 그 센서를 넣을 수가 있단 말이지.
요즘 들어가는 기능들을 이렇게 다 넣을 수 있는.
다 넣을 수가 있는 거야. AI도 넣을 수가 있고 뭐 되게 많아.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 지금 처음 봤는데 이게 키친 플러스래. 경동에서 나온 인덕션하고 후드하고 전열교환기하고 일체형이야. 되게 신기하다. 나 처음 들었는데 얘를 만약에 키잖아. 이렇게 지금 키잖아 얘를. 그럼 얘가 자동으로 켜져.
이제 켜졌잖아. 그지? 얘가 켜지면서 이제 조금 이따 보면 여기 이제 이게 에어 커튼이거든?
네네.
얘가 에어 커튼, 양쪽에 있는 거 에어 커튼. 요게 이제 켜져 같이. 잘 봐. 이게 켜지지.
네.
그럼 얘가 켜지면 메인 모뎀에서 얘가 이제 요리를 하는구나. 그럼 요리 모드로 변경돼 가지고 전열교환기가 켜지는 거야, 같이 동시에. 그러니까 뭐 따로 할 필요는 없고 음식만 하면 자동으로 이제 이게 켜진다.
너무 좋은데요?
이게 되게 편하지. 그러니까 이런 것도 이왕 공사를 할 때 하나의 시스템으로 만들어 놓으면 좋아. 왜냐면 요즘에도 많이들 전등이나 이런 것도 다 IoT로 넘어가잖아. 그러니까 마찬가지인 거야. 그러니까 점점 점점 편해지긴 해. 얘도 금액이 한 70만 원대?
70만 원.
그리고 얘도 뭐 한 80인가 90인가 뭐 그 정도 하고, 나머지 이제 저거는 보통 이제 일반적인 공사로 하면 되니까 패키지로 하게 되면은 이왕 좋다라는 거야. 근데 이제 단점은 이제 뭐냐면 이제 요즘에 사실은 침니후드를 많이 하진 않거든.
히든후드 많이 하죠?
히든후드를 하잖아. 그러니까 수요가 있고 이슈가 되면은 아마 경동나비엔 뭐 작은 회사도 아니고 <laughs> 히든후드 만들어주지 않을까. 하긴 근데 요거는 요즘에도 또 침니후드를 이렇게 찾으시는 분들이 계셔. 조금 얘 침니후드가 일반 히든후드보다 이제 이 폭도 크다 보니까 음식을 했을 때의 냄새도 훨씬 더 흡입력이 월등하거든. 그래서 이제 얘를 찾으시는 분들도 계신데, 어쨌거나 뭐 소비자들이 니즈가 있으면은 이 침니 후드도 히든 후드로도 만들 수가 있으니까 좀 많이 찾겠지. 내가 보기에는 만약에 히든 후드까지 있다고 하면은 이 패키지가 되게 괜찮게 나갈 것 같아. 공사를 하면서.
그러니까요. 어차피 전열교환기 대부분 하니까.
거의 90% 하시고, 또 인덕션도 보통 한 번 이사할 때는 다 하시니까 보통 이제 삼성 거나 LG 거나 아니면 밀레라든지 아니면 수입산들 많이 쓰시는데, 이왕 이렇게 하나의 one system으로 되어 있는 것들이 있다고 하면은 이것도 한번 고려해 볼 만하니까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지.
이렇게 되면 확실히 실내 환기는 걱정은 없겠네요.
거의 요즘 이슈가 사실은 단열하고 실내 환기야. 환경 자체가 되게 좋지가 않기 때문에 앞으로 더 안 좋아지거든 이게. 더 더워지고 더 추워지고 미세먼지가 많아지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천식 이런 것들 되게 이슈가 많다. 하나의 청정 공기 시스템을 한번 생각해 보면 좋다.